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외국어 능력자 영어편에 출연하게 된
토익을 맡은 이정인.
아이엘츠를 맡은 김호영.
토플을 맡은 서희진입니다.
와.
저는 사실 세 시험을 다 봐본 그 경험이 있는데, 토익은 뭐의 약자냐? Test of English for International Communication의 약자입니다. 그냥 한마디로 그 해외에서 이제 그냥 소통할 수 있는지, 그런 정도의 영어 실력을 갖고 있는지를 체크하느냐를 보는 시험인데, 셋 중에 난이도가 제일 조금 쉬운 측에 속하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쉬운 측에 속하는 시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점수로는 495점, 495점 만점 해가지고 총점이 이제 990점이 총점인 시험인데, 정확하진 않은데 제가 알기로는 뭐 그때 평균에 따라서, 그날 시험 본 사람들의 평균에 따라서 점수가 조금씩 좌지우지 될 수도 있다는. 그래서 그리고 뭐 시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종이로, 저희 이제 뭐 보통 일요일 날 시험은 진행이 되는데, 고등학교나 중학교 같은데 ETS에서 공인으로 이제 뭐 허가를 내린 시험장에서 종이 시험으로 시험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저는 아이엘츠 시험을 봤고 <laughs> 아이엘츠는 영국과 호주에서 공동 운영되는 영국식 영어 시험입니다. 그렇다고 영국에서만 인정이 되는 건 아니고 영국이나 비영연방 국가들, 영연방 국가들 모두에서 사용할 수 있고 미국식 영어도 정답으로 인정이 됩니다. 또 아이엘츠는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일반 아이엘츠와 UKVI로 나눌 수 있고 일반 아이엘츠 안에 아카데믹 모듈과 제너럴 모듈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아카데믹 모듈은 외국 학교에 입학할 때 학교에서 요구하는 시험이고 제너럴 모듈은 이민이나 취업을 할 때, 그리고 UKVI는 아카데믹 모듈과 비슷합니다. UKVI는 비자 신청을 할 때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 있고 시험을 치는 전 과정을 녹화하고 지정 센터에서만 칠 수 있다는 점이 다릅니다. 또 아이엘츠는 토플과 비슷하게 네 과목으로 구분이 되는데요. 점수는 0점부터 9점 만점, 그리고 밴드 스코어는 0.5점 단위로 구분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우선 저는 토플 시험을 준비를 했고요. 일단 토플은 학업적 영어 능력을 보기 위해 치르는 시험이라서 이 학생이 해외 대학에 가가지고 영어로 페이퍼를 쓸 수 있는가, 영어로 수업을 들을 수 있는가, 영어로 말을 할 수 있는가를 평가하는 시험이에요, 토플은. 그래서 토플은 reading, listening, speaking, writing 이렇게 네 가지 영역으로 나눠지는데, 그래서 각 영역마다 30점씩 해서 총 120점 만점인 시험이에요.
그래서 토플은 좀 아이엘츠랑 토익이랑은 다르게 PBT가 아니라 IBT, Internet Based Test예요. 그래서 컴퓨터 화면을 보면서 치러지는 시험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낯설게 느껴지실 수 있고요. 그리고 좀 특이한 점은 토플, 다른 시험은 모르겠는데 토플은 더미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원래 주어진 시험 섹션 말고도 추가로 이제 이 기관에서 이 설문을 위해서 이제 추가로 더미를 낼 수가 있다는 점이 이 시험에 예상치 못한 그 예외 상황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까다로운 신청 절차나 접수 절차 이런 건 따로 없고 그냥 비싼 접수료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이제 토익 리스닝 파트는 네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일단 첫 번째 파트가 사진이 이렇게 나와요. 이 사진을 가장 잘 묘사하는 그 문장을 고르는 그런 문제가 1번부터 6번까지 6문항이 들어가고, 파트 2는 이제 좀 더 직접적인 이제 대화나 뭐 이제 말 같은 게 이렇게 나오면은 그 문제에서 뭐 어떤 사람이 어떤 말을 하였는가 내지는 뭐 어떤 사람이 무슨 일을 하였는가 이런 식으로 직접적인 대답을 이제 요구를 하는 문장들이 7번부터 31번까지 13문항이 나오고, 그다음에 파트 3는 대화를 듣고 이제 주제, 상황, 뭐 세부 사항들을 이제 좀 더 답변을 해야 하는 그런 문제들로 32번부터 70번까지 13세트를 해서 39문항 이렇게 들어가 있고, 파트 4는 이제 더 심오하게 세부적인 내용을 파악하는 걸로 이제 뭐 뉴스의 한 파트나 아니면 뭐 사회적인 이슈를 다루는 내용이라던가 이런 게 좀 더 어려운 내용의 이야기가 나오면서 세부 내용을 파악하는 문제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10세트씩 30문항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리스닝 문제가 100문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제일 중요한 게 리스닝이 되게 빨리빨리 지나가고 다시 듣기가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한 번 들을 때 정확하게 듣고 바로바로 문제를 체크를 하고 넘어가야 되는 그런 시험입니다. 리딩을 풀 때 시간이 되게 부족하다는 얘기를 들어서 이제 팁이 리스닝 풀다가 시간 틈 날 때마다 리딩으로 넘겨서 이렇게 시험을 풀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아이엘츠 리스닝은 40문제를 30분 안에 푸는 문제고요. 30분 풀고 나서 10분 동안 그 답안지에다가 답을 옮겨 적을 시간을 줍니다. 그래서 이거 적고 급하게 막 적는다고 할 필요는 없고 한 번씩만 들려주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주관식이랑 객관식이 동시에 나오는데 주관식 문제의 경우에 여기다가 뭐 하나의 단어만 적어라, 혹은 하나의 단어랑 하나의 숫자만 적어라, 혹은 하나의 단어 혹은 하나의 숫자만 적어라, 이런 식으로 주관식 답의 폼 같은 거를 미리 제공을 해주거든요. 근데 이거를 가장 잘 보고 있어야 하는 포인트예요. 그래서 같은 의미더라도 만약에 하나의 단어만 적으려고 했는데 같은 의미더라도 두 개의 단어가 나오는 걸 적으면 틀리고, 그리고 리스닝에서 들려줄 때 단수로 얘기를 했더라도 문법상에서 복수로 적혀 있으면 복수로 바꿔서 적어야 답이 맞고, 그리고 스펠링도 좀 까다롭게 보는 편입니다.
일단 토플이 그 academic test라서 그 대학 생활에 대한 전반적인 얘기가 많아요. 그래서 굳이 이제 섹션을 나누자, 그 분야를 나누자면 conversation이랑 discussion 그리고 그 lecture 파트가 있는데, 이제 이 conversation의 discussion, conversation 같은 경우는 이제 대학 생활, 예를 들어 뭐 기숙사, 저 기숙사 뭐 신청하러 왔는데요, 이런 거거나 뭐 그런 류의 얘기예요. 교수님 찾아가서 교수님 저 이런 뭐 잡을 구하고 싶은데요, 이런 얘기가 주를 이뤄요. 뭐 그리고 lecture는 이제 많이 나오는 분야가 있어요. 여기 이제 토플은 뭐 biology 제일 많이 나오고요. 제일 많이 나오나? 그리고 뭐 geology, 그리고 천문학, 그런 대학 이제 수업에서 듣는 전공 분야 같은 게 많이 나와요. 근데 뭐 그렇다고 뭐 전부 다 알 필요는 없고 그 전공 지식을 다 알 필요는 없고 이제 그냥 듣다 보면 듣고 나서 이제 체크할 수 있는 게 많은데, 토플 리스닝은 특이한 점이 이제 아이엘츠랑 토익은 문제를 보고 들으면서 체크를 할 수 있잖아요. 근데 토플은 그 3, 4분, 4, 5분 가량 되는 지문을 듣고 뭐 lecture나 discussion을 다 듣고 conversation 다 듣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뜨면 그때 체크를 해야 된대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note taking을 하시거나 뭐 다 들으시고 기억하실 수 있는 분이면 note taking을 하지 않고 다 외워서 푸시면 됩니다. 네, 그게 가장 큰 차이점이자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